사운드 오브 뮤직 1965년 로버트와이즈 감독, 줄리 앤드루스 크리스토펴 플러머 주연, 잘츠부르크의 아름다운 풍경과 알프스에서 들려오는 환상의 하모니. 실화를 바탕으로 한 세상에서 가장 사랑스러운 합창이 시작된다. 오스트리아 잘츠부르크 수도원에서 규율에 적응하지 못한 수녀 지망생 마리아는 원장 수녀의 권유로 해군 장교 트랍 대령의 저택으로 파견됩니다. 그는 7명의 자녀를 군대식으로 엄격하게 키우는 고위 장교였지만 아내를 잃은 후 마음을 닫고 있었죠. 마리아는 아이들에게 노래와 놀이로 다가가며 마음을 열게 하고 집안은 점차 활기를 되찾습니다. 대령 역시 처음엔 못마땅했지만 마리아의 따뜻한 성품과 활기찬 모습에 마음을 열고 결국 두 사람은 사랑에 빠집니다. 하지만 배경은 평화롭지 않습니다. 나치 독일이 오스트리아를 병합하고 대령에게도 나치 해군으로 복무하라는 명령이 내려집니다. 하지만 트랍 대령은 미국으로 망명하기로 결심한다. 가족은 마리아의 지혜와 음악을 힘삼아 합창단을 가장해 알프스를 넘어 탈출을 감행합니다. 도레미송, 에델바이스, 클라임 에브리 마운틴 등 수많은 명곡과 함께 이 영화는 자유와 사랑, 용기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줄리 앤드루스의 미소와 맑은 음성은 시대를 넘어 전 세계의 관객들을 감동시켰고 지금도 수많은 사람들의 인생 영화로 기억됩니다.